마르.
안녕하세요, 마르입니다. 오랜만에 노마드스컬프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작업하다가 남는 시간에 연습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확실히 영상 업로드가 느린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전에 투슬리스도 만들었는데 레퍼런스가 영상에 다 보이는 바람에 저작권에 걸릴 것 같아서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참 유행했던 데몬 헌터스를 주제로 더피와 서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만들고 있는 건 개미가 아닙니다. 더피를 크게 크게 도형화 해주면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엔딩에 보면 더피가 옥상 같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장면이 있는데 그 모습을 만드는 중입니다. 만들수록 뭔가 산으로 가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닭백숙이 만들어졌습니다. 닭백숙의 다리가 너무 튼실하니 조금씩 깎아주면서 모양을 잡아봅니다. 앞다리도 같은 방식으로 몸통에 붙여줍니다. 튜브를 활용해서 꼬리의 모양을 잡아줍니다. 폴리곤 수를 올리기 전에 끄트머리 쪽을 부드럽게 툴로 둥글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더피의 얼굴을 만들어 봅니다. 하회탈을 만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어느 정도 얼굴 모양을 잡아주고 귀를 달아줍니다. 귀의 모양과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눈의 위치를 잡아주고 입도 뚫어줍니다. 저 입술을 보니 갑자기 반반 유치원이 생각납니다. 얼굴의 전체적인 이목구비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눈동자를 만들어 넣어줍니다. 레퍼런스를 보며 눈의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눈꺼풀이 눈동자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두께를 추가해줍니다. 레퍼런스를 보니 더피는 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목을 없애주고 있습니다. 콧대를 살짝 더 수정해주고 더피의 이빨을 만들어줍니다. 이빨을 추가하니 왠지 더 귀여워 보입니다. 순둥한 더피의 발톱은 항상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톱은 작게 숨어 있는 것처럼 넣어줬습니다.
앞쪽 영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걱정할 만큼 작업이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단 눈동자가 없어서 무서우니 눈동자를 먼저 칠해줍니다. 그리고 더피 몸에 무늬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든 더피처럼 보이기만 하면 됩니다. 열심히 검정색 무늬를 그려주고 밖으로 삐져나와 있는 부분을 지워줍니다. 얼굴에 무늬를 넣어줍니다. 왜 자꾸 하회탈이 생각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귀 부분도 검정색 털을 색칠해주고 더피는 마무리합니다. 이제 더피의 단짝 친구인 서씨를 만들어줍니다. 이 까치의 이름이 서씨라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서씨도 큼직하게 덩어리를 먼저 잡아주고 조금씩 디테일을 넣어줍니다. 하찮아 보이는 몸뚱아리에 날개도 달아줍니다. 날개 길이에 맞게 몸 길이도 수정해줍니다. 그리고 앙증맞은 엉덩이에 꼬리도 달아줍니다. 저는 서씨의 동그란 눈도 좋아하지만 약간 째려보는 듯한 눈이 더 귀여운 것 같아 눈꺼풀을 살짝 덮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원뿔로 만든 부리도 위아래 구분이 갈 수 있게 단차를 줍니다. 부드럽게 툴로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흐려진 경계선은 주름툴로 한번 잡아줍니다. 서씨 부리에 달려있는 이빨도 달아줍니다. 부리 끝 부분을 다듬어주고 검정색으로 색상도 바꾸어줍니다. 머리 길이가 심슨을 연상케 합니다. 머리 길이를 줄여주고 서씨의 갓을 간단하게 만들어 봅니다. 만들어진 갓을 서씨 머리 위에 살포시 올려봅니다. 귀여운 것 같습니다. 눈 주변을 계속 다듬어 보는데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다음엔 따로 분리해서 만든 다음에 붙여보는 방식으로 해볼까 합니다. 눈동자도 그려주고 서씨의 몸에 있는 무늬들을 그려주면 더피와 서씨 완성입니다. 노마드 스컬프를 연습하면서 케데헌의 더피와 서씨를 만들어봤습니다. 속도는 느려도 계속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 저의 노마드스컬프 성장기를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